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로벌 제약업계의 그야말로 거인이죠. 노보노디스크, ticker NVO에 대해 깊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할 건데요. 네, 오젬픽이나 위고비 같은 약들로 당뇨, 비만 치료의 판도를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2025년 들어서 주가가 좀 크게 흔들리면서 궁금증이 많으실 겁니다.
맞습니다. 특히 경쟁이 심해지고 여러 규제 압박 이야기도 나오면서 주가가 한때 60% 이상 하락하기도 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최신 분기 실적이나 뉴스, 컨퍼런스 콜 내용 같은 자료들을 바탕으로 노보노디스크의 현재 상황을 좀 균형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최근 변동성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가 뭘지, 또 회사의 강점이나 혹시 모를 위험 요인은 없는지, 앞으로 전망은 어떨지 여러분께서 이 복잡한 상황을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노보노디스크 어떤 회사인지 기본 정보부터 좀 짚어보죠. 덴마크 회사하고 역사가 100년이 넘었죠?
네, 맞습니다. 1923년에 설립됐으니까요. 덴마크 대표 글로벌 제약사고 뉴욕 증권거래소에서는 NVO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인슐린 생산으로 시작했고요.
그렇죠. 인슐린의 선구자였는데 지금은 이제 당뇨랑 비만 치료 분야에서 뭐랄까 절대 강자가 된 느낌이에요.
네, 그쵸. 전 세계 170개국 이상에서 사업을 하고 있고 직원은 한 6만 명 정도 됩니다. 전체 매출의 80% 이상이 당뇨랑 비만 치료제에서 나오는데요. 특히 그 세마글루티드 성분의 오젬픽, 이건 당뇨 치료제고요. 또 위고비는 비만 치료제, 그리고 먹는 약 형태인 리벨서스, 이게 핵심 제품들입니다.
위고비는 정말
네, 위고비 하나만으로도 2024년에 매출이 한 25억 달러 정도 됐으니까요. 그 외에도 희귀질환 치료제 사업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노보에이트나 노디트로핀 같은 약들이 있죠.
한때는 시가총액이 덴마크 GDP를 넘어섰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는데 최근에 주가가 좀 빠지면서 유럽 최고 가치 기업이라는 타이틀도 약간 위태로워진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좀 주목할 만한 이 회사만의 독특한 특징이 있다고요?
아, 네. 바로 그 지배구조입니다. 노보노디스크 재단이라는 곳이 지주회사인 노보 AS를 통해서 의결권의 77% 이상을 가지고 있어요.
77%요. 재단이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보통 상장사들은 단기적인 주가나 분기 실적 압박에 시달리기 쉬운데 노보노디스크는 이 구조 덕분에 상대적으로 좀 자유롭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뇨나 비만처럼 인류가 오랫동안 해결해야 할 그런 장기적인 과제에 집중하고 꾸준히 연구개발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단기 성과보다는 좀 더 긴 호흡으로 갈 수 있다.
그렇죠. 최근에 경쟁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대규모 구조조정 같은 상당히 과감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도 사실 이런 배경 덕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장기적인 비전을 가능케 하는 구조라는 점 참 흥미롭네요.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재무 상황, 숫자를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GLP-1 약물 덕분에 정말 엄청난 성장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그 기세가 좀 꺾였다는 신호가 있다고요?
네, 그 부분을 좀 자세히 봐야 합니다. 2022년에는 매출이 14% 증가했고 2023년에는 무려 25%나 증가했거든요. 그런데 2024년 실적을 보면 덴마크 크로네 기준으로는 7% 성장으로 증가율이 확연히 둔화됐습니다.
25%에서 7%면 차이가 크네요. 물론 달러로 환산하면 여전히 높긴 하지만요.
네, 맞아요. 달러 기준으로는 2024년에도 25% 성장이긴 한데 이 덴마크 크로네 기준의 성장률 둔화 자체 그리고 그 원인이 중요합니다. 일단 위고비 공급 부족 문제가 계속 있었고요. 또 하나는 미국 내에서 그 정식 허가받지 않은 복제약 형태의 저렴한 약들, 이른바 복합의약품 compounded versions라고 불리는 것들과의 경쟁이 심화된 탓이 큽니다.
아, 그 복합 의약품 문제 뉴스에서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2025년 2분기 실적 발표 때 연간 매출 성장률 가이던스를 낮췄죠.
네, 맞습니다. 원래 제시했던 것보다 낮은 8%에서 14% 사이로 하향 조정을 했어요. 당시 CEO는 공급 확대랑 파이프라인 투자로 하반기에는 회복될 거라고 강조하긴 했지만요.
이 가이던스 하향 조정이 갖는 의미가 크다고 하셨는데 어떤 의미인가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단순한 성장률 둔화를 넘어서는 신호라는 거예요. 뭐랄까, 이 시장이 더 이상 노보노디스크 혼자 앞서 나가는 승자 독식 구조가 아니라 이제 본격적인 경쟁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특히 경쟁사인 일라이릴리의 공세가 정말 매섭거든요. 이것이 최근 주가 하락의 가장 핵심적인 배경 중 하나라고 봐야 합니다.
경쟁 심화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래도 재무 안정성 자체는 아직 괜찮아 보이는데요. 부채 비율도 낮고 현금 흐름도 탄탄하다는 분석이 있던데요.
네, 맞아요. 재무 건전성 자체는 아주 좋습니다. 2024년 말 기준으로 부채 비율 DE는 0.72 정도로 매우 안정적인 수준이고요. 현금 창출 능력도 뛰어납니다. 자기자본 이익률 ROE라고 하죠. 이게 77%고요. 투자자본 수익률 ROIC는 18% 수준인데 이건 뭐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다른 대형 제약사들이 보통 20, 30%대인 걸 감안하면 정말 놀라운 수치죠.
수익성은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죠. 다만 한 가지 지켜볼 부분은 있습니다. 생산시설 확충을 위해서 2025년에 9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0조 원이 넘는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현금 유출이 좀 늘어나는 부분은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런 재무적인 변화와 또 치열해진 경쟁 압박 속에서 노보노디스크는 어떤 사업 모델과 성장 전략으로 이 상황을 돌파하려고 하는 걸까요?
핵심은 여전히 R&D, 연구개발 중심 모델입니다. 매년 40억 달러 이상을 R&D에 투자하고 있죠. 그리고 주요 시장인 당뇨와 비만 인구를 합치면 전 세계적으로 10억 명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시장 잠재력 자체는 여전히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죠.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죠.
네. 그래서 이 시장에서 리더십을 지키고 더 성장하기 위한 몇 가지 핵심 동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기존의 그 GLP-1 약물을 더 발전시키고 확장하는 전략이겠죠. 특히 차세대 비만 치료제로 카그리세마에 대한 기대가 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카그리세마는 기존 세마글루티드에다가 카그릴린티드라는 다른 성분을 추가한 복합제인데요. 임상 3상 그 REDEFINE 1 연구에서 평균 22.7%라는 상당히 인상적인 체중 감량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2027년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주사 맞는 걸 꺼리는 분들을 위한 경구용, 즉 먹는 세마글루티드입니다. 이것도 임상 3상에서 주사제인 위고비와 거의 비슷한 16.6%의 감량 효과를 확인했어요. 이게 나오면 새로운 선택지가 될 수 있겠죠.
주사 대신 먹는 약으로 같은 효과를 낸다면 정말 편의성이 높아지겠네요. 그 외에 다른 성장 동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기술 혁신 쪽으로는 유전자 편집 기술이나 AI를 활용한 신약 개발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벨로에스라는 회사와 제휴를 맺었고요. 그리고 신흥시장 공략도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성장 잠재력이 큰 아시아나 아프리카 시장 공략에 힘을 쏟고 있어요. 남아공의 아스펜이라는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아시아 공급망을 강화해서 이쪽에서 20% 성장을 목표로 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아시아 시장 성장 목표가 20%면 상당히 공격적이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잠재력은 세마글루티드를 다른 질환 치료에도 적용하려는 연구입니다. 예를 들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MASH나 알츠하이머병 같은 분야요. 만약 이게 성공한다면 장기적으로는 정말 큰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새로 부임한 CEO는 좀 다른 전략을 강조한다고요?
아, 네. 신임 CEO인 마이크 다우스타르는 내부 출신인데요. 이분은 좀 더 선택과 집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대에 못 미치는 파이프라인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핵심 역량인 당뇨와 비만 분야에 자원을 더 집중하겠다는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이게 뒤에 나올 대규모 구조조정과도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치열한 전쟁터죠. 경쟁 환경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시장 자체는 계속 커지고 있지만 노보노디스크의 입지가 예전 같진 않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당뇨나 비만 치료제 시장은 2030년까지 연평균 5.5% 이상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GLP-1 약물의 적용 범위가 심혈관 질환이나 신장 질환 같은 다른 영역으로 점점 넓어지고 있고요. 여러 약물을 같이 쓰는 병용요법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수요는 계속 늘어난다는 거군요.
네. 하지만 동시에 도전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규제 당국의 약가 인하 압박은 계속되고 있고 또 위고비 사례에서 봤듯이 공급 부족 문제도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그리고 역시 가장 위협적인 경쟁자는
일라이릴리군요.
그렇죠. 여기서 정말 아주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노보노디스크가 전체 당뇨 시장이나 GLP-1 시장 전체로 보면 여전히 1위 자리를 지키고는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각각 34%, 55% 정도 되니까요.
네, 여전히 높네요.
하지만 비만 치료제 시장만 놓고 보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릴리의 그 젭바운드라는 약이 그야말로 돌풍을 일으키면서요.
아, 젭바운드.
네. 2024년 1분기에 이미 미국 비만 치료제 시장 점유율 1위 자리를 릴리에게 내줬고요. 이게 끝이 아니라 2025년 8월 기준으로 보면 릴리의 점유율이 57%까지 치솟으면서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이건 노보노디스크 입장에서는 정말 뼈아픈 변화죠.
57%대. 그럼 노보노디스크는 40% 초반대로 밀렸다는 거네요. 와, 점유율 역전이라니 정말 충격적인 변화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노보노디스크가 최근에 단행한 조치들, 그리고 또 직면한 리스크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짚어보죠. 지난 6개월 사이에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크게 몇 가지 흐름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일종의 전략적 재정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8년 동안 회사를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CEO가 물러나고 내부 전문가 출신인 마이크 다우스타르가 지난 7월에 신임 CEO로 왔죠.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9월에는 전 세계 직원의 11%, 그러니까 약 9천 명을 감원하는 대규모 구조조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연간 80억 DKK, 한화로 약 1조 5천억 원 정도의 비용을 절감하고 그 돈을 핵심 R&D에 재투자하겠다는 겁니다.
9천 명 감원이면 정말 큰 규모네요.
그렇죠. 이게 뭐랄까 위고비 신화 이면에 얼마나 치열한 경쟁 현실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앞으로 생존하고 또 성장하기 위한 좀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해석됩니다. 같은 맥락에서 미국 생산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Catalent라는 회사를 16억 5천억 달러에 인수하는 M&A도 지금 진행 중이고요. 12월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네, 구조조정과 M&A. 그리고 두 번째 흐름은 파이프라인 관련 소식들이군요. 긍정적인 뉴스도 있었지만 기대에는 좀 못 미쳤다는 평가도 있고요.
네, 맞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먹는 약, 경구용 위고비의 긍정적인 임상 결과 발표가 있었고요. 그리고 차세대 주자로 기대를 모으는 카그리세마의 임상 3상 결과 즉 22.7% 체중 감량 효과도 발표됐습니다.
결과 자체는 좋았는데 반응이 좀 엇갈렸다고요?
네, 결과 자체는 분명히 우수했지만 시장의 기대치가 워낙 높았던 탓에 일각에선 25% 이상을 기대했거든요. 발표 직후에는 오히려 실망감에 주가가 좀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흐름은 법적 규제적 문제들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이군요.
그렇습니다. 미국 FDA가 그 복합 GLP-1 판매 중단 조치를 내리겠다고 했는데 이게 계속 지연되고 있는 문제도 있고요. 과거에 아일랜드에서 광고 규제를 위반해서 벌금을 낸 적도 있고 또 미국 내에서는 그 복합 의약품 제조사들을 상대로 14건의 소송을 지금 진행 중입니다.
소송도 여러 건이네요.
네, 거기다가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한 이후에 주가가 22%나 급락하면서 이것과 관련해서 주주들이 집단 소송을 제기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여러 법적 리스크에 직면해 있는 거죠.
아, 정말 여러 가지 이슈가 얽혀 있네요. 그럼 앞으로 예상되는 리스크 요인들을 종합해보면 역시나 일라이릴리와의 경쟁 심화가 가장 큰 위협이겠고요.
네, 그게 가장 크다고 봐야죠. 젭바운드의 점유율 확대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고 또 로슈나 화이자 같은 다른 회사들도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금리 인상 가능성이나 환율 변동 같은 거시경제적 요인, 또 정치나 규제 관련 불확실성도 무시할 수 없겠네요. 미국 IRA 약가 협상이라든지 뭐 트럼프 전 대통령 재집권 시 관세 문제 같은 것들이요.
맞습니다. 특히 미국 IRA 약가 협상 대상에 오젬픽이나 위고비가 포함될 가능성은 계속 주시해야 하고요. 덴마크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해서 노보노디스크 실적 부진이 덴마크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낮추는데 절반 정도 기여했다는 분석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와, 한 기업의 영향력이 국가 경제 수준이군요.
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보노디스크 재단이라는 그 안정적인 지배구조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런 위기들을 헤쳐나가는데 중요한 버팀목이 될 수 있다는 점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 모든 상황들을 종합했을 때 투자 관점에서는 노보노디스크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자료에서는 단기 성장 전망은 긍정적으로 보면서도 경쟁 심화 가능성은 경고하고 있네요.
네, 자료에서는 카그리세마 출시라든지 아시아 시장 성장 같은 걸 기반으로 해서 향후 2, 3년간 연평균 한 10%에서 15% 정도의 매출 성장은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주가 수준을 보면 이런 성장 기대치가 충분히 반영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후행 PER이 14배, 선행 PER이 13배 수준인데 이게 업계 평균이 한 20배 정도 되는 걸 감안하면 상당히 낮습니다. PSR도 5배 수준이고요.
그 말은 시장이 이미 성장 둔화나 경쟁 심화 우려를 가격에 꽤 많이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그럼 어떻게 보고 있나요?
목표 주가랑 현재 주가 사이의 차이가 꽤 커 보이던데요.
네, 전반적인 컨센서스는 보통 매수, moderate buy 수준입니다. 평균 목표 주가가 81달러 정도 되는데 현재 주가가 61.5달러 정도니까 한 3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는 거죠.
30% 이상이요. 어떤 근거로 그렇게 보는 걸까요?
아무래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노보노디스크가 가진 강력한 시장 지위, 또 제조 능력이나 특허 같은 일종의 해자, moat, 그리고 약 3% 수준의 안정적인 배당 매력 같은 것들을 높이 평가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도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매수를 추천하지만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나 소송 리스크 때문에 보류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좀 흥미로운 신호가 포착되었다고요? 매도 신호와 과매도 신호가 동시에 나온다면서요?
아, 네. 이 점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최근 주가 움직임만 보면 이동평균선 같은 지표들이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어서 기술적 분석 종합 의견은 적극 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여전하다는 거죠. 하지만 동시에 RSI 같은 보조 지표를 보면 23점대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어요. 이건 뭐냐면 주가가 어떤 공포감이나 비관론에 휩쓸려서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보다 더 많이 떨어졌을 수도 있다는 신호거든요.
아, 너무 많이 팔아서 오히려 싸졌을 수 있다.
네, 그렇죠. 보통 이렇게 과매도 상태가 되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불안정해 보이지만 또 반대로 보면 반전의 기회도 엿볼 수 있는 좀 복합적인 상황이라는 겁니다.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그럼 투자자 성향에 따라 접근법이 달라져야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는 이렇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좀 보수적인 투자자시라면 아까 말씀드린 구조조정 효과가 좀 눈에 보이거나 경쟁 구도가 좀 더 명확해질 때까지는 관망하는 게 좋겠다. 혹은 기술적으로 반등 신호가 확실히 나올 때 접근하는 편이 낫다는 거고요. 반면에 노보노디스크의 장기적인 펀더멘털이나 차세대 파이프라인, 예를 들어 카그리세마 같은 약의 잠재력을 믿는 좀 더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현재 이 과매도 국면을 오히려 분할 매수를 통해서 저가에 담아갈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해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 투자 성향에 따른 전략이 필요하겠군요. 그럼 이제 미래 성장의 핵심 열쇠로 꼽히는 카그리세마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정말 위고비를 뛰어넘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카그리세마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고비의 성분인 세마글루티드에다가 아밀린 유사체라는 카그릴린티드를 더한 주 1회 주사제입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이 시너지 효과를 내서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더 높여주는 원리인데요. 비만 환자 당뇨가 없는 를 대상으로 한 임상 3상 REDEFINE 1 연구 결과를 보면 68주 후에 평균 22.7%의 체중 감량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건 뭐 기존 약물들과 비교하면 분명히 한 단계 더 나아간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22.7%면 정말 대단한 수치인데 그런데도 이게 시장 기대치에는 못 미쳐서 주가에 좀 부담을 줬다는 분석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효과 자체는 정말 뛰어났지만 워낙 시장의 기대치가 높았던 탓입니다. 일각에서는 25% 이상을 기대하는 목소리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발표 직후에는 약간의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 변동성을 키우기도 했습니다. 또 경쟁 약물인 릴리의 젭바운드, 성분명으로는 티르제파타이드인데 이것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인 우위까지는 보여주지 못했다, 뭐 이런 평가도 있고요.
출시 일정도 조금 늦춰졌다고요?
네, 생산 안정화 문제 때문에 당초 예상보다 조금 지연되어서 규제 당국에 서류 제출하는 게 2026년 1분기, 승인은 2027년 초, 실제 시장 출시는 2027년 중후반 미국 기준 정도로 예상됩니다. 아시아나 유럽은 그보다 조금 더 늦은 2027년 말이나 2028년 초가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카그리세마의 잠재력과 리스크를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잠재력은 분명히 있습니다. 2033년에는 600억 달러 규모까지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 이 거대한 비만 시장에서 더 높은 체중 감량 효과를 무기로 점유율을 확대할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특히 노보노디스크는 이걸 단순히 체중 감량뿐 아니라 비만과 관련된 다른 동반 질환들, 예를 들어 골관절염이나 수면 무호흡증, 심지어 알츠하이머 등으로 적응증을 넓히려는 전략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성공한다면 시장의 파이는 예상보다 훨씬 더 커질 수도 있죠.
적응증 확대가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겠군요.
그렇죠. 하지만 리스크도 명확합니다. 말씀드렸듯이 효용에 대한 기대치 관리 문제, 그리고 릴리와의 정말 치열한 정면 승부가 기다리고 있고요. 또 여전히 해결해야 할 생산 및 공급망 이슈, 그리고 아까 언급했던 잠재적인 소송 문제 등은 분명히 고려해야 할 리스크 요인입니다.
네, 오늘 노보노디스크를 둘러싼 여러 자료들을 정말 깊이 있게 파헤쳐봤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 GLP-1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던 개척자이고 여전히 강력한 시장 지배력을 가지고 있지만 일라이 릴리라는 정말 막강한 경쟁자의 등장, 그리고 고질적인 공급망 이슈, 또 시장의 높은 기대치라는 어떻게 보면 삼중고 속에서 큰 도전에 직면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에 대응하기 위해 신임 CEO 주도하에 대규모 구조조정이나 핵심 사업 집중 같은 과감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고요. 앞으로 카그리세마 같은 차세대 신약의 성공적인 시장 안착과 생산 안정화가 이 회사의 향방을 결정지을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겉으로는 굉장히 화려해 보였던 기업의 이면에 숨겨진 그런 치열한 경쟁과 전략적인 고민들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특히 제약산업의 이런 역동성이나 관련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께는 현재 노보노디스크가 처한 상황을 이해하시는데 좋은 길잡이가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아까 저희가 노보노디스크 재단이라는 그 독특한 지배구조에 대해 이야기했잖아요. 이 구조는 단기적인 이익 추구보다는 좀 더 장기적인 비전, 예를 들어 인류의 만성질환을 극복한다던가 하는 그런 가치를 추구하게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극심한 경쟁과 변화의 시기를 헤쳐나가는 과정에서 노보노디스크가 추구하는 진정한 성공의 모습은 어쩌면 분기 실적이나 단기 주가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일반 주주들이 생각하는 성공과는 어떻게 다를 수 있을까요? 이 특별한 지배구조가 현재의 위기 극복 전략이나 또 회사가 궁극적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이 노보노디스크라는 기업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아주 흥미로운 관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